제가 집에서 위성 수신기로 그 위성 TV를 시청하려고 요 셋톱박스를 하나 샀어요. 위성 수신기인데 요거는 알리익스프레스로 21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국내에서도 파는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 가지고 일단 하나 이제 구매를 했고요. 무궁화 위성 5호, 6호에서 TV 전파를 받아 가지고 시청할 수가 있어요. 물론 무료고, 산간 오지나 아니면은 이제 전파가 잘 안 들어오는 지역은 그 위성 안테나를 이용해 가지고 TV 시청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 동네는 그 공중파는 들어오는데 그 MBC 신호가 약해 가지고 가끔씩 이제 끊어져요. 그래서 KBS, SBS 다 잘 나오는데 MBC만 신호가 너무 미약합니다. 그래서 증폭기를 달까 아니면은 뭐 여러 고민을 했는데 위성 접시가 집에 하나 있어 가지고 요 셋톱박스만 일단 구매를 했어요. 공중파로 TV 시청하는 거, 그거는 제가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설명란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위성 수신기 한번 설정을 할 거고요. 일단 밖에 위성 접시를 먼저 달아야 돼요. 제가 안테나를 이렇게 달았는데 요거는 인터넷으로 아마 요즘에 5만원, 6만원 정도에 아마 파는 것 같고, 요 지름이 이제 넓은 안테나일수록 비쌉니다. 그리고 이런 안테나가 없으면은 그 예전에 스카이라이프 같은 거, 그 접시 안테나 그런 것도 괜찮아요. 근데 스카이라이프는 이제 이게 약간 조그맣거든요. 이게 조그맣기 때문에 무궁화 5호, 6호가 있으면은 6호에 딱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오늘은 그 6호, 무궁화 6호에다가 세팅을 할 건데, 무궁화 6호는 MBC, SBS, KBS 이런 공중파에서 나오는 그 채널이 거기 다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궁화 5호에는 뭐 다른 채널도 있지만 YTN이 들어 있고요. 근데 저는 이제 공중파 위주로 볼 거기 때문에 무궁화 6호로 이제 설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쪽 방향, 이 방향은 남남서 방향이고, 방위각이 한 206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남남서, 나침반이 있으면은 남남서 방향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높이, 이 높이는 오후 1시에 그 태양 정도 그 위치가 1시나 2시, 그 지역마다 다른데 1시나 2시에 태양이 떠 있는 높이 정도 이렇게 틀면 되고요. 일단은 연결하고 신호 세기를 보면서 조금씩 조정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그리고 안테나 이제 끝에 달려있는 요게 이제 LNB인데 이게 동축 케이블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요게 셋톱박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LNB는 국내향, 그러니까 국내 위성을 수신하려면 요게 10.750GHz를 지원하는 LNB를 구매하면 됩니다. 근데 요즘에는 세트로 구매하면 요 LNB하고 안테나하고 다 와요. 그리고 셋톱박스도 별도로 구매할 수 있고, 이렇게 설정하고, 요거는 아까 설명드렸던 셋톱박스의 LNB 입력에다 이제 연결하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어느 정도 그 방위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높이 맞춘 다음에 채널을 하나 잡아서 신호 세기를 보면서 살짝 살짝 틀어주면 돼요. 자, 이제 안테나 달았으니까 제가 설정을 좀 해볼 건데, 이거는 외국향 셋톱박스라 설정을 해줘야 되고, 국내 거 사시면 안테나 설정이나 이런 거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채널 검색해서 이제 TV가 나오게 됐고, 제가 채널 목록을 한번 볼게요. 채널 목록을 보면은 이쪽에 KBS 1, 2, 그 다음에 SBS, MBC 요거 4개는 그 공중파에서 수신할 수 있는 요 채널이죠. 그리고 요 달러 표시되어 있는 거는 유료 채널입니다. 스카이라이프 같이 그 유료 방송을 볼 때는 이제 요 전파가 암호화돼서 이제 여기까지 수신하게 되고, 유료 가입자들은 이제 이 기계가 복호화 해가지고 맑은 화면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유료 채널은 이제 얘는 볼 수 없다. 무료만 볼 수 있다. 여기도 무료, 여기도 무료, 여기도 무료. 무료고, 한번 간략하게 볼게요. KBS 1번 나오고, 그 다음에 KBS 2번 지금 야구 하네요. 그 다음에 SBS SBS 나오고. 자, 그리고 주의할 점은 위성 안테나 이제 방향 맞춰서 설정을 하게 되면 여기 보면 시그널 퀄리티, 그러니까 신호 품질이 85% 이상이 되면 TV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잘 나오는데, 요게 85% 이하는 안 나오는 채널이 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90% 이렇게 맞추면 좋겠지만 최대한 신호 품질을 85% 이상 맞춰야 이제 TV가 좀 잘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안테나 맞출 때 좀 어려운데, 제가 예전에 쓰던 건데 위성 계측기라고 요즘에는 이게 디지털로 나옵니다. 옛날 거는 이제 아날로그 방식인데, 이제 여기서 그 위성 LNB에서 이쪽으로 동축 케이블 연결하고, 여기는 셋톱박스로 연결해서 요거 조절해 가면서 안테나 방향을 틀면 그 신호가 셀 때 얘가 삐 소리가 나요. 신호가 약하면은 이제 약간 삐 소리 나고, 이제 요걸로 맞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도 이게 처음에 이제 요걸로 맞췄는데, 생각보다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디지털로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거는 좀 잘 맞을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맞긴 하는데 딱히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그 공중파 안테나, 그 옥외 안테나로 TV 설정하는 거 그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공중파라도 안 되면 이제 요 위성, 인공위성 무궁화 5호나 6호 이용해서 TV를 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TV 영상을 볼 수도 있지만 그 Radio, 이 신호도 위성으로 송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adio 목록 이거 한번 보면은 이렇게 여기는 이제 다 유료 채널. 자, 이렇게 해서 TV도 볼 수 있고 Radio 요것도 전파가 안 들어오는 지역이나 이런 데서는 되게 유용하게 셋톱박스로 위성 안테나 설치해서 무료로 시청하고 청취할 수 있어요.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